2024년 1월 19일, 어느새 중순도 끝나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19일째 이름과 함께 읽어가죠. 저는 어제 우리 선교팀들과 함께 빌핀에 왔고요. 도착하자마자 현장으로 가서 그곳에 치유를 기다리는 사람들과 함께 만났고, 기도했고, 치료하는 일을 함께 거들었습니다. 주님께서 큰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시작할게요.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 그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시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 새 털은 길가에 떨어지며 새들이 와서 먹어 부렸고, 털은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털은 가시 떨기 위해 떨어지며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털은 좋은 땅에 떨어지며 어떤 것은 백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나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여러분은 어떤 파인가요 100배를 맺을 만한 파인가요 아니면 30배라도 맺을 수 있는 파인가요 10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 사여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렇죠. 구약의 그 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보고 싶어 했잖아요. 그분에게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잖아요. 그런데 보지 못했죠. 그런 즉 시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창세기 47장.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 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워낙은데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 즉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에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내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복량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드리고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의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죽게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죽기로 돌아갔사오니 죽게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서사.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삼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애굽 토지법을 세우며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상하노니, 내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이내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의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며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 요셉의 가족을 살릴 뿐만 아니라 애굽 전역을 살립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입을수록 살리는 인생으로 삽니다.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모든 애굽 사람들이 요셉에게 은혜를 입었다 그랬어요. 은혜를 베풀 줄 아는 멋진 인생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48장 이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두 아들 문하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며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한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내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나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문나스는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몬처럼 내 것이 될 것이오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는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바단에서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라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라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라스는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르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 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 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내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문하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문하세의 머리에 얹으니, 문하세는 장자라도 팔을 업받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열여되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이다 우리도 세상을 떠날 때 이렇게 자녀들에게 축복하며 떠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믿음을 멋지게 고백하면서 말이죠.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 이렇게 말이죠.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문화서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어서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내게 에브라임 같고 문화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문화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네 칼과 활로 아모리족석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의 순서도 바꾸셨죠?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순서도 바꾸셨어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말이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에 순복하는 훈련 해야죠. 그분이 어찌 하든지 그분께 인생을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하나님 그분께서 내 삶의 모든 환란에서 건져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선교팀들, 어제 환자들 신청을 받았는데, 한의 쪽에 90몇 명이 신청을 했고요. 그리고 치과 쪽에 80명 이상이 신청을 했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내과 치료를 위하여 80명이 넘게 했어요. 그래서 오늘 300명, 아니 400명 가까운 환 자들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꼭 기도해 주셔서 그들에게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여러분 함께 기도로 동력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를 위하여 화이팅!